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QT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QT 하면 quiet time에 주님과 함께 뭐 날마다 주님과 뭐 여러 가지 우리가 매일매일 성경을 읽는 것이죠. 저는 대학 들어갈 때 1982년도에 지리산을 갔습니다. 그 지리산에서 또 영어로 QT를 했었습니다. 추운 노고단 산장에서 그런 결단을 가지고 계속해서 이제 뭐 빠질 때도 있었겠지만 QT를 평생 해왔는데 최근에는 특별히 성경을 번역하면서도 QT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제가 제일 중요한 것이 뭘까 생각할 때에 설교도 중요하고 또 성경 공부도 중요하고 하겠지만 신앙인들에게 제일 중요한 것은 매일매일 읽는 성경 말씀이 제일 중요하다. 바로 하나님과 함께하는 quiet time이 중요하다. 그래서 뭐 처음에는 한글로 하다가 영어로 하다가 또 되는 언어들로 하다가 이제는 이제 원문, 구약은 히브리어, 신약은 헬라어로 하는 그런 단계가 갔으면 좋겠다. 그래서 이제 QT 책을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맛싸입니다. 예, 뭐 QT는 제일 좋은 게 성경으로 하면 됩니다. 예, 성경에 한 장씩 또 뭐 서너 장씩 읽으면 1년에 1독 할 수도 있고요. 근데 이제 읽기는 그런데 또 작은 본문으로 이렇게 소화를 시키려면 또 양이 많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뭐 어떤 책으로 해도 괜찮습니다. 그런데 이제 2020년도에는 여러분들이 한번 원문을 한번 도전해 보시라는 도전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맛싸를 소개드리고 영어 QT도 해보시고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언어로 QT를 해보시는데 특별히 이제 맛싸에 대한 소개이기도 하고요. 2020년도부터는 조금 더 다양하게 제가 또 4년 동안 또 15년 동안 QT한 교수 돼서도 한 20년 QT 했고요. 성경 읽으면서 또 82년부터 지금 무려 37년, 거의 40년에 해당되는 그런 말씀 매일 읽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 그래서 성경 몇 독 한 것도 중요하겠고 또 설교를 잘하고 듣는 것도 중요하고 매일매일 여러분들이 말씀을 읽고 적용하는 훈련, 이 중요하다. QT는 뭐 여러분들이 많은 특강을 들어서 아실 겁니다. 본문이 뭘만하고 what does it mean, 그 다음에 본문이 무슨 뜻이고 what does it say, 그 다음에 본문을 어떻게 적용해야 되느냐, how to apply. 뭐 이거는 뭐 대학생 때부터 여러분들이 특강을 들었던 내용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뭐 새벽기도도 가고 이렇게 수동적인 듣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런 것도 중요한데 더 중요한 거는 내가 능동적으로 말씀 앞에서 매일매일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훈련, 이것이 신앙의 가장 핵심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몇 가지 이제 말씀드리는 거는 뭐냐면 여러분들에게 일단 맛사를 소개해드립니다. 맛사는 여호수아, 사사기, 룻기, 사무엘상하, 열왕기상하 이제 히브리어로부터 쭉 묵상하고 올해 또 작년에는 또 신약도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특별히 디모데전서 또 넣도록 하고, 그래서 신약까지 넣어서 여러분들이 묵상할 수 있는 그런 공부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여러분 보시면 조금 여러분들 보시면 이런 내용들입니다. 조금 멀찍하게 여러분들 보시면 히브리어가 들어가 있고요. 왼쪽에 밑에 이제 원문 번역이 들어가 있고, 또 밑에는 이제 올해부터 2020년부터는 영어 킹제임스 버전이 들어갑니다. 나중에 이제 보시고요. 그 다음에 소리내 읽어보기. 히브리어 같은 경우는 읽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헬라어도 뭐 어렵지만, 그래서 읽기만 하면 뭐 많이 되니까. 그 다음에 원문 분해, 그 다음에 원문 관찰, 그리고 적용 같은 거, 이런 식으로 이제 되고, 해설 및 적용, 그리고 뭐 기도하고 또 분해도 하고, 이런 식으로 이제 공부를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본문을 보면 여러분들이 여기 이제 오른쪽, 제 얼굴 오른쪽에 보면 이게 실제로 2020년 1월달 본문인데요. 이렇게 히브리어가 나오고 원문 번역, 번역하고 그 다음에 번역과 함께 그 근거, 킹제임스 버전 이렇게 나와 있고요. 이런 식으로 이제 되겠습니다. 또 그 옆으로 보면 소리 내서 읽어보기. 그래서 ויאמר 뭐 이렇게, 사실 히브리어는 소리만 내면 반은 공부했다 할 정도로 소리를 자꾸 내보는 게 중요하죠. 그래서 이 발음 성경도 나와 있는데 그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 면으로 들어가면 단어 분해라든지 그다음 해석 적용 뭐 이렇게 되고, 그리고 단어 분해 마지막에 다시 한번 문법적으로 공부해보는 이런 패턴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에 이제 보너스로 이제 말씀드리는 것은 QT와 함께 제가 이제 이 책을 준비하면서 예후 사건을 봤어요. 주일날 설교도 제가 이거 했는데 두 가지 본문을 이제 가지고 여러분에게 말씀드립니다. 자, 예를 들어서 이런 겁니다. 이 본문을 보면 ויאמר אדוני 여호와께서 엘 예후 예후에게 말씀하셨다. יען 했기 때문에 אשר היטי, 그다음 היטבת 네가 잘했다. לעשות 행하기를 הישר 올바르게 בעיני 내 눈앞에서 ככל 뭐처럼 모든 것처럼 אשר בי 그 다음에 לבבי 내 마음을 עשיתי בית אחאב 그래서 내 마음에 있는 것 같이 아합에게 행했기 때문에 בני 그다음 רביעים רביעים ישבו לך על כסא ישראל 이스라엘 그 세대 보좌 위에 내가 지낼 것이다. רביעים 내 자손들이 4대나 있을 것이다. 이제 그런 내용인데 제가 이 본문을 가지고 이제 특별히 열왕기의 주제와 함께 간단하게 오늘 말씀드립니다. 열왕기 주제하고 상당히 일치한다라고 이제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30절, 10장 30절은 상당히 이제 무슨 말씀이냐면 예후를 칭찬하는 겁니다. 예후는 상당히 엄청난 일을 했죠. 유다왕도 죽이고 또 그다음에 요람도 정말 없애고 그다음에 아합의 모든 가문을 없애고 또 이세벨도 죽이고 그야말로 우상 숭배하는 모든 제사장도 없애고 또 친척들 42명도 없애고 70명, 42명 이런 모든, 그리고 그 당대의 모든 계획을 했던, 그래서 이렇게 계획한 사람에게 네가 잘했다, 헤티브 여기 나오죠. 헤티보타, 잘했다. 정말 하나님 앞에 평가를 하고 있다. 그래서 열왕기하고 이제 1, 2, 5로 하고 상당히 중요한데, 모든 인생은 하나님 보시기에, 여기 보면 하나님 보시기에 야사르 베이나이, 역사적인 평가, 우리의 모든 인생은 말씀 앞에 어떻게 평가받느냐, 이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하나님 보시기에, 사람들 보기에 기분 나쁘면 나쁘게 보일 수도 있고 하지만, 그러나 하나님 보시기에 야사르, 올바르게 행했다. 라아소트 하야사르. 제가 열왕기 주제를 예후를 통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런데 제가 또 이제 그 다음 절을 읽으면서요, 제가 느낀 거는 뭐냐면, 예후는 לא שמר 지키지 않았다. ללכת בתורת אדוני, 여호와의 율법을 걷기를 지키지 않았다. 그 다음에 אלוהי ישראל, 이스라엘 하나님, בכל לבבו, 그의 전 마음으로. 쉽게 말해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 마음으로 지키진 않았다. 예후가 사실은 개혁자 다 해가지고 그 시대를 개혁한 사람이었는데, 적폐, 잘못된 걸 다 청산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칭찬은 하셨는데 그가 또 שמר ללכת בתורת אדוני, 여호와의 율법을 지키지 않았다. 즉 우리 인생은 이렇게 개혁하고 다른 것을 고친다 하더라도 내가 하나님 말씀 앞에 살아가지 않는다면 그럼 50점짜리밖에 안 된다. 30절에는 칭찬받고 여기는 정말 평가를 받지 못하고, 그 다음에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לא סר מעל חטאות 야르보암, 예, 야르보암 이렇게 발음하면 되죠. 여로보암 이렇게 발음하는 사람도 있고요. אשר החטיא את ישראל, 이스라엘을 죄짓게 하는 여로보암의 죄에서는 לא סר, 떠나지는 않았다. 이제 그 말씀이죠. 다시 말씀드리면 무슨 뜻이냐면 자신도 말씀 앞에 살지 않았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 남에게도 그런 선한 영향력을 주지 못했다. 저는 이 말씀 두 구절에서 굉장히 열왕기의 어떤 주제, 왕들 하나님 앞에 발랐다 안 발랐다 하는 그런 말씀들을 볼 수 있고요. 이게 보면 하나님 눈에 בעיני ככל, הישר בעיני ככל אשר בלבבי, 내 마음에. 그러니까 하나님 보시기에 어떻게 살았느냐, 이게 이제 어떻게 행했느냐, 개혁하고 하는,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50점도 안 될 것 같아요. 개혁하고 잘못된 것을 완전히 체제도 바꾸고 했습니다. 뭐 우리가 정부, 나라가 이렇게 하려도 쉽게 안 되잖아요. 그런데 이제 그렇다 하더라도 예후가 그렇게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율법대로는 걷지 않았다. ללכת בתורת אדוני. 결국 뭔 말이냐면 말씀대로 행하진 않았다. 모든 우리가 QT를 해야 될 여기 중요한 원리가 여기 있습니다. 말씀 앞에서 내가 걸어가느냐, 지키느냐, 그리고 내가 정말 남들에게 선한 영향을 끼치느냐, 요 두 가지 말씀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오늘 이 말씀을 드린 이유는 뭐냐면, 열왕기하 10장 이 말씀을 드린 이유는 뭐냐면 바로 이 문제 때문에 그래요. 바로 정말 QT는 뭐냐? 하나님 말씀 앞에 늘 날마다 사는 그런 훈련입니다. 저는 오늘 제 자신을 바라보면서 뭐 82년도 대학 가서 지금 37년이 흘렀는데 똑같은 지금 형편이 있어요. 뭐 20년 동안 교수 생활하면서 많은 것도 가르쳐보고 또 했지만 결국은 지금 다시 또 말씀 앞에 서서 하나님만 의지하는 현실, 똑같은 현실입니다. 뭐 머리만 희지고 나이만 들고, 결론은 뭐냐면 우리가 죽을 때까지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어떻게 평가받느냐, 이것이 열왕기의 신학이기도 하고 또한 QT의 가장 핵심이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QT 하는 사람은 하나님 앞에 어떻게 설 것인가, 종말론적인, 그리고 매일매일 하나님과의 동행, 임재, 현재, 그리고 말씀 앞에 무릎 꿇는 겸손, 정말 모든 것을 영적인 가장 중요한 것들을 갖추고 살아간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성경만 읽어도 됩니다. 큐티집 여러분 보시는 거 보셔도 됩니다. 그런데 제가 한번 오늘 말씀드린 거는 뭐냐면, 여러분들이 새해에는 한번 도전해 보시라. 뭐를 도전해 봐요? 원문으로 한번 도전해 보시라. 맛싸. 그래서 원문으로 한번 성경을 읽으시고 또 원문 이렇게 자세하게 동영상도 또 제공하고, 그래서 최대한도로 여러분들이 읽을 수 있도록 빠진 날도 있겠지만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같이 2020년도부터는 2020부터는 원문으로 한번 큐티해서 히브리어 다 잊어버렸다. 우리 뭐 신학생, 목회자 뭐 이런 분들 그렇게 말씀하시지 마시고 날마다 말씀 가운데 깊이 있는 또 이렇게 다양한 그런 설교의 소스, 그리고 신학적인 주제 원문에서 찾고 원문에서 묵상하고 또 더 정확한 그런 여러 가지 번역 가운데서 원문의 번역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더욱더 유익한 그러한 한 해. 그래서 맛싸 여기 보면 오늘 약간 선전의 내용도 되겠습니다만은 여기 구좌에 보내시고 1년 구독하시고, 이번에는 특별히 많은 사람들이 구독하셔서 많은 사람들에게 추천해 주시고, 또 맛싸 유튜브에 맛싸 치면은 한글로 맛싸 쌍시어 치면 뜹니다. 구독 신청해 주시고 또 그것을 통해서도 볼 수 있습니다. 2020년대는 원문으로 다 성경 읽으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